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책별로 성경 어떻게 읽을 것인가 에스라 느헤미야 이 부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산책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의 내용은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귀환하여서 성정과 성벽을 재건하고 개혁한 이야기입니다. 하드웨어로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축하고 그 안에 들어가 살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개혁하는 이야기가 이 책의 내용이죠. 그래서 줄거리도 보면 에스라 일 장에서 육 장은 성전을 재건축한 이야기, 칠 장에서 십 장은 에스라가 귀환하여서 백성들을 개혁한 이야기, 느헤미야도 마찬가지로 일 장에서 칠 장은 성벽을 재건축한 이야기, 팔 장에서 십삼 장은 언약 갱신과 백성들의 개혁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성경을 펴고 말씀을 읽으면서 에스라 느헤미야를 산책해 봅시다. 에스라 일 장에서 육 장은 성전 재건에 대한 회고가 담겨져 있습니다. 고레스 때 시작하여서 다리우스 왕 때 완공된 두 번째 성전 재건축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에스라 일 장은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돌아가라고 하고 어, 빼앗아 왔던 성전 기물을 내어주는 배려를 해줍니다. 어, 에스라 이 장에 보면 그때 돌아왔던 오만여 명 가까운 사람들의 기록이 남겨져 있고 특별히 제사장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 삼 장에 돌아온 백성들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어, 이어서 성전의 기초를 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스라 사 장에는 이러한 성전의 건축 공사가 강력한 방해에 의해서 십오 년 동안이나 공사가 중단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라 오 장에서 육 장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들의 말씀에 힘입어서 다시 성전 공사를 시작하게 되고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봉헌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죠. 특별히 돌아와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제단을 세운 다음에 성전을 기초를 놓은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무리에 화답하여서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으면 참 귀할 것입니다. 에스라 칠 장에서 팔 장은 에스라의 예루살렘 귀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에스라는 제사장이면서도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였습니다.
에스라의 회고는 어, 일 차 귀환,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돌아온 그래서 성전을 건축한 그 이야기로부터 팔십 년이 지난 때의 이야기입니다. 어, 성전이 이십 년 만에 완공됐다고 생각하면 어, 성전이 준공된 다음에도 육십 년이 지난 때의 이야기죠. 어, 예레, 에스라가 바벨론을 떠날 때의 상황과 에스라와 동행한 사람들 그리고 귀환 과정의 험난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스라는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했다는 이야기를 반복해서 <clears throat> 하고 있는데요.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에스라가 이천 명의 무리와 함께 어, 어, 페르시아 제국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를 출발할 때 아하와 강가에서 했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에스라 구 장의 십 장은 이방인들과의 통혼의 위기, 민족의 정체성이 위기를 당하는 장면과 회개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온 귀환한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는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조차도 이방인들과 통혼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스라가 중보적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죠. 엎드려 울며 기도하며 죄를 자복하는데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죄와 같이 여기면서 자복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다 같이 나와서 이 문제에 대해서 회개하고 개혁하는 이야기가 십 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어, 이게 피리를 불 때 함께 춤을 추듯 에스라가 회개하자 모든 백성들이 함께 회개하는 장면이 나왔던 거죠. 느헤미야 일 장에서 칠 장은 느헤미야 통치 아래 진행된 성벽의 재건축 이야기가 나옵니다. 동생 하나니를 통해서 예루살렘 소식을 들어요. 근데 그게 절망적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왕에게 나아가서 간청해서 다시 삼 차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느헤미야 삼 장은 성벽을 중수한 사람들의 명단과 담당한 구역들이 나오고요. 사 장은 성전 건축과 비슷하게 대적들의 방해가 나오죠. 산발랏과 도비야라고 하는 우리가 유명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만 음, 반절의 무리들은 방어를 하고 반전의 물이 드는 일을 함으로써 그것들을 극복해냅니다. 느헤미야 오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느헤미야의 지혜가 나오고, 육 장에 칠 장에 보면 성벽을 완공하고 그때 같이 귀환했던 사람들의 명단으로 이 단락이 마감이 됩니다. 정말로 놀랍게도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마쳐요. 어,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공사를 마친 것을 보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끼쳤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어, 예레미야의, 아, 느헤미야의 기도, 기도와 이 일들을 추진하는 과정 속에서 리더십을 발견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에서 십 장은 언약의 갱신 이야기인데요. 언약 갱신의 의식은 예루살렘에 다시 주민을 거주하게 하고 성벽을 봉헌하기 전에 있었습니다. 언약 갱신의 의식을 어떻게 했을까요? 긴 율법의 낭독으로 시작해서 대대적인 초막절 준비를 하고 불순종의 긴 역사를 진술하는 공동체의 죄 고백을 하고 언약 갱신에 대한 집단적인 서명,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어, 느헤미야 십일 장에서 십이 장은 재정착과 성전의 봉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새로운 주민들과 제사장 집단의 명단이 십일 장과 십이 장에 그 나오고 성벽을 봉헌한 이야기가 그 뒤이어서 나옵니다. 그들의 정체성과 보호막이 되는 성벽을 장엄한 의식과 음악과 찬양과 함께 봉헌하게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 십삼 장에는 보면 뜻밖에도 이렇게 울며 또 기뻐하면서 성벽을 준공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한 백성들에게 또다시 주가 들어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갔다가 다시 이 차로 이 유대 땅으로 와서 공동체를 강화하고 정화하는 일들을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관심사가 뭐냐면 새로워진 믿음의 공동체가 순전한 믿음을 갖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를 정화하는 것에는 거룩한 장소에서 암몬 사람 도비야를 쫓아내는 것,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 그다음에 이방인들과의 통혼을 금지하는 내용들로 <clears throat> 담겨져 있습니다. 뜻밖에도 이 느헤미야나 에스라서에서 백성들의 죄를 계속해서 지적하는데 과거 선지자들이 지적했던 죄 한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상숭배의 죄죠. 어쩌면 칠십 년, 길게는 한 백이삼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통해서 우상을 숭배했던 그들의 죄악들이 깨끗이 씻겨지고 그들의 습관들이 바꿔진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 이야기 속에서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위치는 어떤 걸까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진행된 필수적인 개혁의 과정을 잘 보여주는데요. 이런 개혁의 작업들은 후에 예수님과 초기 기독교가 출현하는 유대교의 초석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를 유대교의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책에서 하나님의 신실성, 신실하심을 역사적으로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역사적으로 보여주는 책 여호수아와 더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고요. 예배와 말씀의 중요성이 강조가 되어 있는데, 특별히 포로기에 잡혀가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없던 그들에게 말씀과 예배는 매우 중요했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듣게 하는 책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성경을 읽어볼까요? 할 수 있는 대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반복해서 읽으시고 읽으면서 배우거나 묵상한 것을 기록하십시오. 가까운 누군가와 기록한 것을 가지고 서로 나누어 보시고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깊이 생각해 보시고 읽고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보너스를 하나 드릴까요? 그린이라는 학자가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두 벽을 건설하는 책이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는 느헤미야의 벽이고 하나는 에스라의 벽입니다. 느헤미야의 벽은 물리적인 벽인데 하나님의 백성을 물리적으로 그 적들로부터 분리해주는 벽이라는 것이죠. 에스라의 벽은 영적인 벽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열방들 간의 영적인 경계선을 치는 이야기가 이 책의 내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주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스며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